김자홍, 김자홍. 긴이에요. 긴이에요, 긴.
반갑습니다.
저는 귀인이 아닙니다.
나는 아저씨의 코 선택이 신의 한 수였다고 봐.
저희의 서른두 번째 귀인이 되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성적 때문이었습니다.
잘못된 신을 섬긴 놈이다.
중일원 학생이라며?
염라대왕님, 업경을 한번 봐주시길 간청드립니다.
여기서 불동별이 왜 나와?
시간까지 빨리 가고 있어요.
빠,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.
차사들은 잘 들어라. 백주년이 무너지지 않는 한 김자홍의 불동별 축제는 계속되어야 한다.
지금 공부법을 어기는 겁니까?
그러면 명령을 어기는 거고!
가게 해주십시오. 당신은 해줄 수 있잖아요.
불동별!
안 돼! 안 돼! 안 된다고!
염라대왕을 만나러 왔다. 고개 드세요, 김자홍 씨. 당신 아직 갈 수 있습니다.